그러니까 주식 좀 말씀을 드릴게요. 주식 실적 발표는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어, 상장된 모든 종목은 일 년에 네 번 재무제표를 공시를 해야 됩니다. 공시를 해야 되는데 실적을 언제까지 하냐면은 분기가, 그러니까 세 달마다 한 분기잖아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한 분기고 사월부터 유월까지 한 분기고, 그렇게 이제 자, 수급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지금 다시 오공 뚫으려고 하고 있고요. 자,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사, 사분기라고 하는데, 아, 봉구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봉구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일 분기에서 사 분기까지 삼 개월 일 개 분기, 일월부터 삼월까지가 일 분기고요. 사월부터 유월까지가 이 분기고요. 칠월부터 구월까지가 삼 분기, 그리고 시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사 분기가 일, 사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매 분기가 지나고 나가지고 사십오 거래일, 사십오 일 이내로 사십오 일까지, 사십오 일, 그 다음 사십오 일까지 실적 발표를 해야 됩니다. 실적 발표. 그러니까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이네요. 그러면은 일, 사분기가, 일, 사분기가 일월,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가 일, 사분기죠. 그럼 며칠까지 실적 발표를 해야 돼요? 사십오 일 이내로 해야 되면은 며칠까지 해야 돼요? 막 성적표 까는 날이에요. 사, 오월 십오일까지. 사십오 일이니까 그죠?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오월 십오일까지 사십오 일 이내로 실적을 까줘야 돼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증권사에서 보고서 나오는 종목들 예상치가 나오고, 예상 실적이 나오고, 그러니까 그 실적치에 부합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그 주가가 움직이게 되죠. 그런 원리입니다. 근데 대부분 뭐 스몰 캡, 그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고서가 안 나오는 종목들도 되게 많고요. 그러니까 이게 적정 주가라는 거는 지금 예상되는 실적을 반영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그것도 일단 보셔야 되고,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랑 어, 기업 가치와 이격이 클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리고 뭐 고 삼 개월 동안에 무슨 일어난 모멘텀 같은 것도 보셔야 될 거고요. 뭐 신규로 무슨 수주를 했다라든지 아니면 계약을 땄다라든지, 계약이 땄을 때 이 실적이 일 년 뒤에 적용이 되는 실적인지 이 년 뒤에 적용이 되는 실적인지 아니면 분기마다 분할로 적용이 되는 실적인지 그런 것도 보셔야 되고요. 제가 예전에 그 시스템트레이딩 관련된 책을 하나 읽었는데 그 책에서 기본적 분석으로 매매를 하는 거를 거기서 맨 처음에는 점성술 있죠. 점성술. 별 보고 매매하는 거, 점쟁이한테 매매하는 거, 그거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왜 펀더멘탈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왜 점성술에 비유를 할까? 왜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나는 재무제표 보고 매매를 하는데 펀더멘탈 보고 매매를 하는데 왜 점성술에 비유를 할까요? 그 사람은. 얘들이 그 업체가, 그 회사가 과거에 돈을 잘 벌었다고 해서 앞으로 돈을 잘 벌라는 거는 없죠. 과거에 잘 벌었을 뿐이지 앞으로도 계속 잘 벌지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있죠. 꾸준히 잘 벌고 있는데 평가를 제대로 못 받는 회사들. 제가 노리는 회사들은 그런 회사들이죠. 제가 투자하는 회사들은 그런 종목들을 투자를 해요. 진흙 속에 묻혀있는 진주 같은 종목들을 발굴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흙 속의 진주를 발견을 해가지고 적절한 마케팅을 활용을 해가지고 세일즈까지 해버리면은 판타스틱한 거죠. 만약에 저기 갯벌에, 갯벌에서 갯벌에서 그 뭐, 뭐예요? 갯벌에서 이렇게 뭐 수집하시는 할머니들 계시잖아요. 그분이 진주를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을 가지시고 그걸 마케팅으로 쇼핑몰까지 해가지고 팔 수만 있다면은 얼마나 큰 마진을 남기겠습니까? 자, 어닝 서프라이즈랑 어닝 쇼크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닝 서프라이즈는 뭐냐면은 갑자기 얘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다른 사람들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게 어닝 서프라이즈고요. Earning surprise. Earning shock는 얘들이 겁나 잘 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매출이 비리비리한 거죠. 예를 들면 뭐 애플 같은 회사들. 애플 뭐 요번에 신제품 출시하고 해가지고 엄청 많이 판 줄 알았는데 매출을 까보니까 별거 없는 거야. 그거 어닝 쇼크죠. 그래서 그 전에 만약에 애플이 막 주가가 올라왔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닝 쇼크가 딱 실적 발표하는 날 급락이 나오겠죠.